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7절부터 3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말씀으로 유익하게 하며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은혜들을 풍성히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이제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는데 그럼 우리가 무슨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이제 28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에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 지파를 심판하리라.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충성한 자들, 이제 사도들은 12 사도들은 12 사도들로서 충성을 했죠. 그 12 사도들이 받을 복을 받을 것이다. 특별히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영광의 보좌에 앉아서 심판하실 때에 그 12 사도도 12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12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도들이 충성한 것에 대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기에 합당한 복을 주실 것이다 말씀을 하신 것이고, 29절부터 오늘 이제 살펴볼 텐데 그리고 또 다른 모든 사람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충성을 하게 됐을 때에 그때에 어떤 복을 받는지를 또 말씀을 하고 계세요. 29절에 보게 되니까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같은 내용이 이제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린 사람들, 전적으로 헌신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제 분명히 약속하시기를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죽어서도 영원토록 복을 받는다 말씀을 하세요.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에 보게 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누가복음 18장 29절부터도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는 자들, 복음을 위하는 자들, 하나님 나라를 위하는 자들에게 현세에서도 복을 주시고 내세에서도 영생의 복을 누릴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약속을 하실 때 아멘하게 되죠. 특별히 우리 모두는 내세에 영생을 얻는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은 반드시 내세에 영생을 얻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요. 그런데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하신 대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는다. 여기서 100배라는 것은 풍성하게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숫자에 대한 개념이 이 100은 이제 완전한 의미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마가복음 10장에서는 100배를 받되 마태복음 오늘 29절에서는 여러 배를 받고 누가복음 18장에서도 여러 배를 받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100배라는 것은 많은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땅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는다, 많은 복을 받는다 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는 우리가 쉽게 아멘 하고 그렇게 못하죠. 왜 그렇습니까? 당장에 베드로는 형제와 자매와 전토를 100배로 받고 부자로 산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베드로는 그리고 또 죽을 때에 네로 황제에 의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다라고 전해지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사도 바울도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사람 중에 하나가 사도 바울인데 마지막 감옥에 갇혔을 때 디모데후서 4장을 보게 되면 감옥에서 겨울을 지낼 만한 외투가 없어서 에베소에 있는 디모데에게 외투를 가져다 달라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감옥, 이태리 로마의 감옥에 갇혔는데 저기 터키 지역의 에베소에 있는 디모데에게 외투 좀 가져다 달라라고 이렇게 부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를 때 100배를 많은 복을 다 받는 것이냐? 그러지 않죠. 오히려 더 힘들고 어려운 경우도 허다하거든요. 늘 말씀드리지만 북한이나 중국 이슬람권에서 박해받는 것은 뭐 예전부터 항상 있었던 일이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이런 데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그 핍박과 조롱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도 그 예배를 드릴 때 예배당을 향해서 총을 쏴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목숨을 잃는 일들이 지금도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위해서 헌신하는 자들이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 분명히 아멘하게 되는데 또 다 그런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짓말하신 것일까? 절대로 거짓말하신 것이 아니죠. 그러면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 첫 번째로 이 땅에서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정말 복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많은 간증을 듣게 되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쳤던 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복을 받는 것을 우리는 정말 그것을 우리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을 위해 헌신했을 때 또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 내려주시는 것을 또 경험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했을 때, 복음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했을 때 그들이 많은 복을 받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물론 하나님이 모두에게 다 그렇게 하시는 것은 아니죠.
그러면 어떤 사람은 여러 배를 많은 복을 받는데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럼 복을 못 받은 것이냐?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는 복을 못 받았지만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이 그에 합당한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되는 것이고, 또 두 번째로 이 땅에서 많은 형제 자매, 어머니, 모친을 얻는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정말 그런가? 그렇죠. 이것은 바로 영적인 형제, 자매, 부모들을 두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마태복음 12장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나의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고 따르는 자들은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형제요, 자매로 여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내 핏줄, 내 가족, 내 피를 나눈 형제, 자매, 부모만 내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많은 형제, 자매를 모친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까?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교회에서 함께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나의 형제요, 나의 자매요, 나의 모친이요, 나의 부모로 이렇게 여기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을 때에는 이러한 의미도 포함해서 말씀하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의 의미는 이제 이 땅에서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전토를 잃어버리는 경우도 많잖아요. 북한, 중국, 이슬람권에서 열악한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자신이 죽든 아니면 형제 자매가 죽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그 놀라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헌신했는데 육신의 형제, 자매, 가족이 죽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계속 큰 은혜를 내려주시니까 형제와 자매와 가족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있는 것 이상으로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경우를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본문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진실로 진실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여기에는 육신적이고 영적인 모든 복이 포함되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는 자들, 진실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친 자들을 반드시 하나님은 복 주시고 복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열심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0절에 보게 되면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말씀의 의미는 첫 번째로는 인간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인간들은 외모를 봅니다. 아, 그래서 눈에 보이는 대로 아, 저 사람이 큰 상을 받겠구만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시죠. 그래서 중심으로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긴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제자들로 교만하지 않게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겸손히 열심히 충성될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는 거죠. 너희들이 사도로 먼저 부름을 받았다고 교만하지 말아라. 나중에 부름받는 사람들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다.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중에 부름을 받았지만 그 이방인들을 위해서 다른 어떤 사도들보다도 더 열심히 헌신하고 수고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은 또 하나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나타내는 경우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은 진작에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지만 복음을 거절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방인들은 나중에 부름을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아멘하고 믿고 구주로 영접해서 이방인들이 구원의 은혜를 누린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의미가 이러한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성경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는 자들은 반드시 복을 받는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힘을 내어 우리가 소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는 영혼 구원을 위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복된 삶을 살아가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려주시고 복주실 것임을 굳게 믿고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